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어쩌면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는 이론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이들의 성공에 대한 건데요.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뒤에 엎는 이야기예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바로 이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우리 아이들한테 주식 가르치는 거, 이게 정말 큰 실수일까요? 요즘엔 다들 조기 경제 교육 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론에 따르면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네, 큰 실수 맞다고요. 근데 그 이유가 아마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랑은 완전 다를 거예요.
이 이론이 딱 잘라서 구분하는 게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돈을 쓰는 법을 가르치는 건 뭐 괜찮대요. 좋은 교육이라는 거죠. 하지만 주식 투자처럼 돈을 버는 법을 가르친다? 이건 아주 위험한 길, 심지어 아이에게 해롭기까지 하다고 주장합니다. 좀 이상하죠?
여기서 내리는 결론은 진짜 충격적이에요. 아이들한테 돈 버는 법을 너무 일찍 알려주면요. 이게 글쎄 아이를 노름꾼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노름꾼, 도박꾼이라는 이 엄청나게 강한 단어를 써가면서까지 경고하는 겁니다.
아니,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경제교육이 다 틀렸다는 거잖아요. 그럼 도대체 뭐가 맞는 길이라는 걸까요? 자, 첫 번째 파트, 위험한 교육의 실체가 뭔지부터 한번 뜯어보죠. 이 이론이 왜 그렇게 주장하냐면요. 돈 버는 방법에만 너무 집중하면 아이들 머리가 너무 빨라진다는 거예요. 이 너무 빨라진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다른 걸 배울 생각은 안 하고 오로지 돈 버는 쪽에만 머리가 휙휙 돌아가서 결국 다른 모든 종류의 지식이나 발달은 그냥 다 내팽개치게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근데 돈 버는 법 좀 안다고 왜 그렇게까지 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이론의 진짜 핵심, 기운의 영향력 법칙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져요. 이 기운의 영향력 법칙이 뭐냐면요. 정말 간단해요. 아이의 미래는 학교에서 배우는 정규 교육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에 아이가 가장 자주 만나는 어른들의 기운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기운은 에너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랑 자주 붙어 있느냐가 아이의 운명을 정해버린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기운이 어떻게 전달되는지에 대한 설명은 더 기가 막힙니다. 들어보세요. 경제인의 돈은 경제인을 만들고 스님의 돈은 스님을 만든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심지어 어른한테서 받는 그 용돈 한 장에도 그 사람의 기운이 담겨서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된다는 뜻입니다. 정말 독특하죠.
자, 그럼 이 기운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하는 걸까요? 이 이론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딱 3단계로 설명해요. 첫 번째, 상호작용. 어떤 직업을 가진 어른이 아이 머리를 쓰다듬어 주거나 그냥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전이. 바로 그 순간 그 어른의 기운이 아이에게로 옮겨갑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뭘까요? 바로 운명. 그 기운을 흠뻑 받은 아이는 결국 그 어른과 비슷한 직업을 갖게 될 운명이라는 거죠. 정말 단순하죠?
와, 진짜 그럴까요? 그럼 실제 사례는 어떨까요? 세 번째 파트, 근접성이 곧 운명이다 에서 아주 기가 막힌 예시들을 한번 같이 보시죠.
이 이론이 주장하는 예시들을 보면요, 정말 직설적이에요. 자, 보세요. 집에 과학자가 자주 놀러 온다? 그럼 그 아이는 과학자가 됩니다. 연예인이랑 계속 어울린다? 그럼 연예인이 되는 거고요. 교육자한테 용돈을 받는다? 그럼 교육자가 돼요. 의사 선생님이 자주 돌봐줬다? 그럼 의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파격적인 예시죠. 만약에 도둑 주변에서 자라면 그 아이는 도둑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극단적이죠.
그러니까 이 이론의 핵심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돼요. 책상에 앉아서 뭘 배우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누구의 손이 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느냐는 거죠. 이런 물리적인 접촉 그리고 상호작용이 그 어떤 비싼 과외나 교육 프로그램보다 훨씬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아니, 사람은 살면서 한 종류의 사람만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아이가 여러 사람의 영향을 동시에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 이 이론이 더 구체적으로 파고듭니다. 네 번째 파트, 바로 70대 30의 원칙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아이의 미래가 자기가 받은 영향력의 비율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나는 100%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것처럼 주변의 다양한 기운들이 섞여서 그 비율만큼 한 사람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이 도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부모님이 연예인이라서 연예인의 기운을 70% 정도 받았어요. 그런데 삼촌이 경제인이라서 자주 만나다 보니 경제인의 기운도 한 30% 받은 거죠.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연예인이 되긴 하는데 사업가적인 수완도 30% 정도 갖춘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되게 구체적이죠?
그리고 이 원칙은요, 왜 어떤 사람들이 자꾸 직업을 바꾸는지 혹은 한 분야에서 성공하기까지 유독 힘들어하는지를 설명하는 근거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서로 다른 기운들이 막 경쟁하면서 나를 다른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러니 한 가지 일에 100% 집중하기가 힘들어지는 거고요.
자, 오늘 정말 독특한 이론에 대해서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내 주변 아이들의 미래를 지금 과연 누가 만들어가고 있는 걸까? 정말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 아닌가요?